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요? 어제 눈이 또 많이 왔죠? 그래도 날이 따뜻해서 많이 쌓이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여기저기 빙판도 있을 텐데 조심조심 다니는 거 알죠? 어제는 김호중 가수 이심이 있었잖아요. 일 심에서 제대로 된 변론 한 번 못하고 너무 속상했었는데 어제 변론에서 그동안 억울한 것을 다 까발린 것 같아 속이 시원하네요. 이제 좋은 결과만 기다리면 될 것 같죠? 모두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하루 기도하며 보내면 좋겠어요. 이제 지난주 제 일상을 얘기해 볼게요. 외출을 하려고 주차장으로 갔어. 보험회사 차가 주차장에 와 있지 뭐야? 한 차 앞에서 배터리를 갈아주고 있네. 요즘 날씨가 엄청 추웠잖아? 그러니 차를 자주 사용하지 않으면 방전되기 딱 좋은 상황이지 뭐야? 그래서 나도 방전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딸이라도 데리러 가는 등 신경 쓰고 있다고 했잖아. 예전에 나도 두 번 당한 적이 있거든. 캐나다에서 한 번, 지금 사는 아파트에서 몇 년 전에 한 번. 그랬었지. 배터리 교체한 지 그리 오래되지도 않은 상황이었는데 말이야. 운전하는 사람이라면 겨울에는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할 것 같아. 어찌되었든 볼일을 보러 나갔어. 그리고 일을 다 마치고 보니 기름이 별로 없네. 기름을 넣고 들어가기로 했어. 주유소로 향했어. 기름을 다 넣고 시동을 켜는데 시동이 안 걸리네. 여러 번 시도를 해도 스마트키를 인식할 수 없다는 멘트만 뜰 뿐 시동은 걸리지 않았어. 참 난감한 상황이네. 키에 배터리가 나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. 내가 머뭇거리는 사이 직원이 내게 와서 빨리 차를 빼라고 재촉을 하네. 나는 시동이 안 걸린다고 했지. 아마 키에 배터리가 나간 것 같다고 했어. 나는 보험회사에 전화를 하려고 전화번호를 찾기 시작했어. 그랬더니 직원이 배터리 있나 찾아보겠다고 잠시 기다리라 하며 내 키를 가져갔어. 왜 이리 직원이 안 오는 거야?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렸지. 직원이 걸어오고 있는 거야. 직원은 배터리를 갈았을까? 제발, 제발 하면서 직원을 쳐다봤어. 직원은 배터리를 갈았다며 키를 건네줬어. 시동을 켜보았어. 시동이 걸리지 뭐야. 얼마나 감사했던지. 배터리 값을 줘야 할 텐데 받지도 않네. 감사합니다. 소리만 계속하며 집으로 돌아왔어. 집에 오자마자 새 배터리를 여유로 차에 비치해 놓고 그 직원의 친절에 흐뭇한 오후 시간을 보냈지. 그래도 아직까지 세상은 살만한 세상인 것 같아. 여러분은 이런 황당한 일 없었나요? 사람 사는 세상, 참 끊임없이 일들은 벌어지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위 상황 같은 일이 벌어지면 혼자 짜증내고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씩씩거리고 그랬을 것 같은데 이젠 제 삶도 여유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. 한 번 더 생각하고 얘기하려 하고 한 번 더 참고 이제야 인생을 조금 알아간다고 할까요? 올해는 조금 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제 목표라니까요.
여러분도 올해 목표 잘 지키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